그 자기에게, 민족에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손에서 어떻게 쓰임을 받을지를 두고 기도하는 훈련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성안교회는 교회적으로 기도해야 할 제목이 없습니까? 틀림없이 많이 있을 겁니다. 교우들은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 모으신, 요셉이 말했던, 솔로몬이 말했던 이 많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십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바로 우리 성안교회에서 이루어졌네요. 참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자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하나님의 이 약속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이 땅에서 선포하고 순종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두 번째로 기도의 내용입니다. 듣는 마음과 지혜입니다. 이 지혜는 분별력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파악하고 판단하고 선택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본문에서는 이 지혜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는 것이 사실은 분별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허락하십니다. 주인의 하명이 없는 청탁, 오만불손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무조건 하나님께 청하면 된다는 것을 너무나 많이 가르쳤습니다. 주인은 허락하지도 아니하는데 자기의 소원을 막 주인한테 막 억지를 부리는 방식으로 기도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종종 범하는 실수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차분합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단호하게 구할 바를 구합니다. 지혜를 청합니다. 그런데 이